예, 아, 안녕하십니까. 제가 좀 요즘 좀 뜸합니다. 강의가요. 어, 그렇다고 해서 놓진 않겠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이 좀 많았어요. 지방 출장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카메라까지 들고 다닐 수는 없어서 어, 그랬습니다. 집안에 무슨 볼일도 있고요. 그래서 갔다 왔습니다. 자, 적천수 천미죠? 네. 오월 관살혼잡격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또 지난번 강의 때 잘못 말씀을 드렸어요. 오월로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사례명조가 세 개, 아홉 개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에이, 오월, 어, 관살혼잡격은 사례명조가 네 개고요. 예, 네 개예요. 그리고 육월 제살태과격이 있어요. 예, 육월. 이 제살태과격은요, 쓸 게 없어요. 살을 너무 지나치게 식신이 많아서 오늘 사례명조 두 개 할 건데, 예, 식신이 너무 많아서 그러면 살을 쓰려고 해도 못 써요. 그런데 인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제사를 한다고 하는 것이 태과가 되면 오히려 일주한테는 좋지 않다라는 소리예요. 예, 학이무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공부는 했으나 제살태과격은 이룰 수가 없다라고, 어, 임철초 선생님께서 말씀하시죠. 자, 관살장이죠. 관살장인데, 예, 이게, 예, 일 번 하면 뭐라 그랬죠? 예, 아, 제재약살이에요. 이게 참 중요하죠. 제재약살은 일주 오행이 강해서 살을 쓰려고 하는데 살이 약해요. 이런 경우는 재성이 살을 도와주면, 예, 출세를 하죠. 예, 제재약살 좋습니다. 이월 뭐예요? 살중용인격이죠. 어, 이건 살이 중요해요. 살이 오히려 많아서 무엇을 쓴다? 인성으로서 화살을 해서 쓰는 거예요. 예, 인성으로서 화살을 해서 쓰는데 이건 역시 좋아요. 괜찮아요. 아, 그리고 삼할 뭘까요? 어, 삼할이, 예, 예, 합관유살격이에요. 합관이 됐든 합살이 됐든, 예, 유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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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활이 그렇네. 삼활 식신제살격이에요. 이거야말로 식신으로서 제사를 해서 쓰려고 하면 이런 경우는 알맞은 식신과 알맞은 일주의 육운, 그러나 살은 좀 많아요. 그래서 일주의 근이 있어갖고 식신을 쓰는데 부담이 없다. 이런 것도 좋아요. 관계없어요. 사월 합관유살격이에요. 관은 합이 되고 살로서 용신을 쓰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철조 선생님의 사주인데, 예, 예, 철조 선생님은 운이 안 따라줘서 그렇고, 사주 구조상 바로 앞전, 철조 선생보다 앞전 사주는 연애, 예, 계축년에 태어났고요. 어, 철조 선생은 계사년에 태어나서 무게 합화해갖고 오월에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뭐 온통 화국을 이룬 바람에 시지에 있는 임수 하나 가지고 진토에 뿌리 내린 임수를 때를 기다리니까 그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예, 오월에 태어나서 음년생이니까 역으로 가다 보니까, 예, 봄을 지나서 겨울 오기가, 아, 사순대운이 지나서 오순대운이나 돼야 제때 만난 거죠. 그리고 오월 관살혼잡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세 개를 슬쩍 했죠. 세 개를 해서 관살혼잡격도요, 용신을 잘 잡으면 되죠. 그러나 일단 이 관살혼잡이라는 것은 역시 일주가 육운에서 식신을 어떻게든지 써야 돼요. 예, 식신을 못 쓰면 안 돼요. 그렇지 않으면 종살로 변하는데 여기선 종살은 없어요. 그래서 지난번 강의 세 개를 했고요. 오늘 하나 더 하고, 예, 그리고, 어, 육 번 육월 제살태각격으로 넘어갈게요. 그게 시-, 모두, 어, 다섯 개가 되나요? 어떻게 될까요? 제살태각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요. 그래서 제살태각격도, 어, 강의를 이렇게 하다 보면 하나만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머지 네 개를 다음으로 미뤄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죠. 그러나 저러나 이렇게 모든 걸 정리를 거의 끝나가니까 관살혼잡장에서, 관살장에서는 여하튼 자세히 봐야 된다. 이게 두 번째고요. 예, 세 번째는, 예, 지난번 강의에 끝났어요. 이게. 그리고 이제 백오십삼 번을 할 차례입니다. 예. 관살혼잡이에요. 예. 예, 이것도 칠살격이에요. 이런 사주는요, 어, 철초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냐면요, 다음에 강의를, 아, 뭐 설명을 하셨어요. 한 단원 끝내놓고 관살혼잡이라도 당령을 하고 있으면서, 예, 일주에 이렇게 뭐죠? 요게 뭐예요? 예, 정인. 정인이나 편인이 있잖아요. 인성이 있을 경우는 이거는 좋다. 왜냐면 이게 한 그룹을 이루잖아요. 그러나 물론 뭐 대운이 잘 따라줘야 될 거지만 이 사주는 참 좋은 사주예요. 예, 엄청 좋은 사주죠. 한번 봅시다.
칠살격이에요. 예, 관살이 혼잡돼서 그래. 재성이 더군다나 또 칠, 어, 관을 도와주니까 어차피 칠살로다가 격을 잡았다라는 거예요. 차조 관살 병왕하다 당령을 했고요. 더군다나 다행인 것은 일자 장생을 하고 있죠. 예, 좋습니다. 시복노광하고요. 녹을 깔고 있어요. 그래서 초기 적관, 예, 관, 관성을 대적하고요. 예, 당살, 예, 살의 무리를 모여있는 것을 대적한다는 거예요. 자하인수가, 이 인수가요, 통, 제살기인, 요 재성과 살의 기운을 다 빨아가던 거예요. 화생토, 토생금으로다가요. 그런데 금생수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있죠. 운주, 운 또한 서북 금수지향이라 좋겠죠. 소위 소년과갑해서요. 여유가 있는 게 경륜, 우, 완고라고 해서 이게 완자는 피리 완자도 되지만요. 아마 이 저거 뭐예요? 궁궐에서 일어나는 무슨 뭐 이 창고를 관리하는데 넉넉, 경영이 넉넉했다. 이렇게 여하튼 벼슬 한 걸 자세히 또 얘기는 하죠. 사람한테 밀어주길 보불지공이라고 해서, 어, 옷에다, 어, 비단, 아, 그 술을 놓는 거요. 이런 것도 추천을 하고요. 그런 사람을 자꾸 무우체과 해서 이것 역시 문자, 뭐야, 걷어들이는, 뭐야, 빛나는 문장으로 대대를 넘겨주었다라고 해서 세양 문장지환이라고 해서, 어, 대대로, 어, 문장을, 어, 넘겨주었다. 똑똑한 사람이겠죠. 예. 여하튼 이 사주는요, 예, 토체, 예, 목수용주에서 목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뭘로 간다? 수금으로 가야 된다. 목불형에서요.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이 명조는 관살혼잡격이기는 하지만 태어난 연과 월에 관살이 혼잡되어 한마음이 되었고 또 일과 시가 인비가 한마음이 되어 쟁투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지만 사주원국을 중심으로 한다면 월령이 득한 연월이 강하기는 하지만 대운을 보니 일과 시를 돕는 대운으로 흘러 호명이 된 사주예요. 명주예요. 좋어요. 예, 좋아요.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검증하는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육론으로도 토체예요. 그래서 토가 사 점 육이에요. 뭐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튼 이 화를 보십시오. 화가 이 점 사죠. 예, 그래서 이게 합치면은 칠 점 영이에요. 화토가. 그리고 금수는 기껏 해봐야 육 점 사가 되죠. 예, 어떻게 됐든 목은 일 점 영이라 목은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어, 토체, 에, 금수 용조로 가는 거예요. 예, 수금용조에서 수용신의 금이신이 되었다. 대운이 아름답게 흐른다라고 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해놓고 여기다가 한, 에, 제가 육알 제살태가를 이걸 보질 못했어요. 근데 여기에 또 철조 선생님께서 한 말씀 더 하셨어요. 뭐에 대해서 설명하시냐?
관살혼잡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세요. 자, 관살혼잡이라는 것은 뭐냐? 관살혼잡자가 부귀가 심다. 아, 부귀하고 귀한 사람이 매우 많다. 그 이유는 결론적으로 관살이 당령해야 된다. 관살이 당령하면서 반드시 뭐가 있어야 했냐면 자하의 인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거 금세 인수 깔고 앉았죠. 그리고 즉 뭐예요? 그 살을, 살과 관을 그 기운을 유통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화유정해야 돼요. 혹 기가 통하기를 생시에서 통하면 역시 충분하게 부신적살, 예, 일주를 돕고 살을 대적할 수 있으니, 만약 이게 생시와 관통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또 자하에 뭘 깔고 인수가 깔고 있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불빈역천, 예, 가난하지 않으면 역시 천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관살혼잡장에서. 그러면서 만약 살과 관이 부당령, 이 당령을 하고 있, 이, 뭐야, 당령을 하고 있지 않으면 부작차론, 이, 이 이론과 관살 혼잡이 됐다는 장에 늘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셨죠? 아주 명쾌하게 설명하세요. 자, 관살, 오월 관살 혼잡이 된 것은 무엇이다? 예, 관과 살이 혼잡이 되어 있으면서도 원령을 갖고 타고났다. 그러면서 그 원령만 타고나서 끝나는 게 아니다. 예, 자하에 인수를 깔고 앉았고, 그 뭐죠? 관살이 끌고 들어가길 인수를 끌고 와, 인수가 끌고 와서 이래서 인수가 끌고 와서 시간과 통, 기운이 통해 갖고 일주를 도와줘야만이 관살 혼잡장에다 집어넣을 자격이 되면서 부귀, 부하고 귀한 사람이 매우 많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불빈역천, 가난하지 않으면 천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무조건 관살 혼잡이 됐다고 해서 집어넣을 게 아니라는 거죠. 원령을 자, 잡고 있어야만 관살 혼잡이 자면서 되면서 좌하 아래에 인수를 깔고 앉았어야만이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 시, 시간에 뭐가 있으면 좋을까요? 예, 녹을 깔고 있으면 좋죠 뭐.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뭐 아주 좋게 말씀을 하시죠. 예, 그래서 이걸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한번 봐드릴게요. 백오십삼 번인가 그래요. 예. 오늘은 한 두 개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다음번에 네 개를 하죠. 왜 그럴까요? 예, 이거 지금 보세요. 계해, 자축, 이때 이제 끝납니다. 병인대운 되면 끝나죠. 예, 끝나죠. 지금은 좋게 나가고 있습니다. 잘 나가고 있죠. 예.
자, 이제 육월 제살태과예요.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제살태과가. 육월 제살태과예요. 예, 태과자. 태과격이에요. 자, 보세요. 제살태과라는 것은 뭐예요? 살은 하나 있는데 식신이 너무 많다. 이게 뭐다, 뭐, 뭐죠? 자식이 많아서 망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 자다, 어, 모왕사주가 돼버리는 거죠. 자식이 너무 많아요. 병화일주가 이렇게 토가 너무 강하니까 어떻게 돼요? 설기가 너무 강하니까 기껏 쓴다는 게 금수를 쓴다고 하더라도 대운이 흘러주지 않으면 이건 끝나는 사주다. 그래 여기까지 이 사주가 갑오대운의 이 사주는 끝납니다. 예, 그 토를 또 생해주니까요. 예, 갑기합토되고요. 예, 그렇게 설명을 할, 하실 겁니다. 예, 하여튼 제살태과격은 예, 하기불상이라 공부를 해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다 어, 명조를 하나 쓸게요. 예. 신묘생이네요. 저하고 띠가 같습니다. 이 글자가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 신묘생이에요. 예, 무, 무술월이에요. 그러면 또 병진일이겠죠. 이게 식신이 너무 강해요. 기해죠. 이 해수만 없다면 이 토금으로 흐를 수, 흐를 수밖에 없는데 이 해수가 진토 속에 또 뭔가 수기운이 있으면서 을목이 들어있죠. 묘목이 있죠. 이거 끌고 갈 수밖에 없어요. 목으로 다 간다고 하더라도 대운이 이게 지금 금수운으로 흘러, 아, 저 뭐죠? 역대운이니까 뭐예요? 이렇게 수, 금에서 화운으로 흐르니까 이 대운이 되면 어차피 이 사주는 끝나는 사주다라는 거예요. 예. 자, 봅시다. 시봉독살. 예, 살을 하나. 사식 제, 상제. 이 식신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 살을 갖다가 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제살태과하죠. 연지에 묘목이 있지만 피신금 개두, 예, 신금이 개두를 했네요. 그리고 묘술 화국을 이루고 있어서 이 사주는 아주 안 좋습니다. 아, 오히려 추목은 본래 부족소토, 예, 이거 소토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지하길 해중 갑목을 로서 뭐야 위살, 살을 막아주려고 하는데 목으로서 이 살을 막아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어떻게 되나, 지을미운엔 그래도 좋다 이거예요. 운에서 암, 암의 목국을 이루니 목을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첩보 남궁, 그래도 과거에 급제를 했네요. 을미대운에. 그리고 명고 한원까지 올랐으나 아까 얘기했듯이 갑오운이 되면 이게 어떻게 됐냐, 삼억이 된다는 거예요. 예, 오화에 삼억이 되는 바람에 또 그리고 각기 화토, 예, 토를 화하니 어, 정의의 간이라 라고 해서 이게 무슨 소리냐, 부모의 상을 당한 거예요. 기사년에 또 봉충해수하는 바람에 불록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예, 돌아간 사주예요.
예, 제가, 어, 요거, 요거까지만 해드릴게요. 예. 자, 제살태과격이라는 명리 용어는 격국론에는 없는 용어로 어, 철조님이 지어낸 격의 형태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이 명조는 장보색격이에요. 예, 자식이 너무 많아서, 어, 엄마가 탈진을 해, 예, 뭐예요? 음, 망, 망하는 사주죠. 누구도 반, 반론할 명분이 없다. 이 같은 식상성이 많아 신약인, 신약이 된 명조는 오직 인수대운만 바랄 뿐이다. 아, 목대운 오화가 사지가 되어 각기 합도가 되어 부모가 상을 당했다. 결국 사순, 사순대운인 기사년, 어, 또 충, 충고 해소하는 하는 바람에 불로, 예, 돌아간 명주다. 학이불성이라고 해요. 예, 제살태과격은 철저 선생님께서 그랬어요. 공부를 해도 이룰 수가 없는 사주다라고 했어요. 이것도 역시 토예요. 토가 병화일주가 토가 강하니까 식신이 너무 강해서, 예, 이렇게 돼서 토체 목수용조이나 목이 일 점 사로 용력이 부족해요. 그러나 저러나 대운에서 들어오면 소토를 하니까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수구문으로 들어왔으면 참 좋죠, 사주가요. 그런데 예, 그 문이 끝나고 나면 뭐예요? 화운이 들어오는 바람에 이 사주가 불미하게 된 사주가 됐죠. 예. 예, 백오십사 번이요. 예. 이문에 간, 간 거죠. 예, 갑오에서, 어, 계사라고 안 하고 기사년에 돌아간 거예요. 아, 갑오대운 기사년에, 예, 돌아간 거예요. 기사세운이죠. 예, 기사세운에 돌아갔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사대운까지도 오지 못했어요. 만약 요즘 같으면 임진, 신묘, 경, 어, 경인 이 정도까지도 괜찮을 텐데 이 운을 넘기지를 못하는 거죠. 예, 갑오대운, 예, 기사년에 돌아갔다. 불록이 된 사주가 되는 거예요. 예. 자, 이래서 육월, 자, 뭐죠? 어, 제살태과격까지 봤어요. 다음 강의는 제가 좀 조금 좀 기운을 더 내서 한꺼번에 네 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제살태과격은 뭐 그냥, 음, 너무 힘들게 강의할 필요는 없어요. 일단 딱 보면 식신이 강해요. 그러니까 쓸 게 없는 거예요. 인성밖에 쓸 게 없어요. 이 사주는요. 예, 인수. 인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거 병화일주에 목이 그래도 다행히 해묘 목 고구 진토 속에 을목이 있어서 쓸만한데, 그래도 하여튼 이 구문은, 어, 들어와서 난리는 치진 않아요. 근데 여기 화, 토, 토가 체가 되니까 화가 들어오는 바람에 사주가 용신도 설기가 되고, 마, 만약 용신이 목이라면 화는 쓸 수가 없죠. 예, 설기되는, 어, 화는 쓸 수가 없습니다.
수운도 좋고요. 예, 금수, 목운이 좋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요. 후반에 여기만 넘기면, 예, 금수운이 들어오죠. 한꺼번에 좋은 사주인데 여기를 오화대운을 넘기지 못했어요. 지금 열두 살입니다. 지금 어렵겠죠? 예. 일찌감치 그래도 출세는 한 거예요. 이 유운과 신운에, 예, 뭐죠? 어, 한, 한원까지 올라갔으니까요. 을목대운도 좋고요. 어, 갑대운도 좋은데 오대운이 안 좋은 거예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갑대운도 안 좋군요. 예, 갑기합토 되는 바람에. 예.